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현역 가왕에서 벌어진 감동적인 순간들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특히 황민호 씨의 눈물과 함께한 잊지 못할 이야기를 통해 프로그램의 깊은 감동을 느껴보세요. 올겨울 트로트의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현역 가왕. 매 회마다 놀라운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이야기로 시청률을 꾸준히 올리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이번 시즌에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본선 일 차전의 일 대 일 테스트 매치 후 발표된 방출 명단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지만 이번 주에는 특별한 순간이 팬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바로 황민호의 눈물 폭발 장면이 예고되면서 그의 진심 어린 감동의 순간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황민호 자신이 탈락했다는 소식을 듣고 큰 충격에 빠졌지만 실제로는 그가 응원하던 친한 참가자의 탈락 소식에 깊은 슬픔을 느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황민호는 그동안 뛰어난 노래 실력과 따뜻한 성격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이번 사건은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패자부활전이라는 중요한 순간은 참가자들에게 마지막 희망이자 가장 힘든 관문으로 다가왔습니다. 패자부활전에 참가한 네 팀은 각자 자신들의 개성을 살린 곡을 선곡하여 무대를 꾸몄습니다. 일 조는 감성을 자극하는 고가지말을 선택하여 양지원, 정다, 최수호, 유민이 출격했고 이 조는 전통적인 분위기를 담은 천년지기로 광경광과 윤준협이 무대에 섰습니다. 삼 조는 강렬한 에너지를 담은 남자는 말합니다를 통해 재하, 한강, 진해성, 손민준이 열띤 경쟁을 벌였으며 마지막으로 사 조는 경쾌한 멜로디의 자우가를 선곡하여 이현승, 박준영, 김중현, 박부윤이 화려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현역 가왕은 단순한 노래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참가자들 간의 깊은 우정과 연대감이 돋보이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황민호의 눈물은 단순한 탈락 소식에 대한 슬픔이 아니라 함께 성장해온 동료의 꿈이 좌절되는 순간을 목격한 이들의 복잡한 심정을 대변했습니다. 그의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에는 무대 위에서의 치열한 경쟁과 서로를 응원하며 보낸 시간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황민호의 진심 어린 모습에 많은 이들이 공감과 위로를 받았습니다. 본선 이 차전은 더욱 다채로운 팀 미션으로 진행됩니다. 이제 오 인 일 조 팀 미션에서는 일 라운드 단체전을 통해 팀워크를 발휘하고 이 라운드 기회전에서는 각 팀의 강점을 극대화하는 무대를 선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삼 라운드에서는 트리오로 승부를 겨루며 오직 일 위 팀만이 본선 삼 차전으로 직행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번 라운드에서는 황민호를 비롯해 탈락 위기에서 살아남은 참가자들이 한층 더 성장한 모습으로 무대를 꾸밀 예정입니다.
팬들은 그들의 도전과 감동적인 스토리에 더욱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황민호는 눈물의 순간 이후 인터뷰에서 모든 순간이 나에게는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탈락 소식을 듣고 마음이 아팠지만 그 친구가 무대를 떠나도 그의 꿈은 계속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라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의 진솔한 고백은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남겼으며 많은 이들이 그의 말에 감동받았습니다. 현역 가왕의 무대가 끝나고 조명이 꺼진 후 참가자들에게 남는 것은 단순히 화려했던 무대만이 아닙니다. 탈락이라는 냉혹한 현실과 맞닥뜨린 이들은 좌절 속에서도 감정을 극복하고 새로운 동력을 찾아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갑니다. 이들의 여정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경연을 넘어 도전과 극복의 이야기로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전합니다. 모든 참가자는 꿈을 품고 무대에 오르며 그 과정에서 겪는 실패와 성공은 그들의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남길 수도 있지만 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강한 정신력과 의지가 드러납니다. 한 참가자는 탈락 소식을 듣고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지만 무대에 선 것 자체가 이미 큰 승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참가자들은 가족과 친구들에게 기대며 감정을 억누릅니다. 또 다른 참가자는 무대에서 내려오자마자 엄마가 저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엄마는 너는 여전히 우리 가족의 자랑이야 라고 말씀해 주셨고 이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되었고 다시 일어설 힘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참가자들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며 그들의 따뜻한 마음과 강인한 정신을 보여줍니다. 경쟁 속에서 피어난 우정의 순간들도 빛을 발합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서는 참가자들의 친밀한 모습과 따뜻한 우정이 돋보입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참가자들은 서로를 응원하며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해 나갔습니다. 특히 한 참가자는 탈락한 친구를 위해 패자부활전 무대를 끝까지 지켜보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우리는 함께 연습했고 꿈을 공유했습니다. 그녀가 외롭지 않도록 끝까지 옆에 있어주고 싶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순간에서는 참가자들이 간단한 식사를 함께 준비해 탈락한 동료를 위로했습니다. 비싼 음식은 아니었지만 진심이 담긴 식사였으며 우리는 그 친구에게 이곳이 끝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어요. 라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소소하지만 따뜻한 순간들은 경쟁을 넘어선 참가자들의 깊은 연대를 보여줍니다. 현역 가왕에서 탈락했다고 해서 그들의 여정이 멈춘 것은 아닙니다. 많은 참가자들은 이 경험을 발판 삼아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 솔로 앨범을 준비 중인 참가자는 이번 실패를 통해 내가 무엇을 더 발전시켜야 하는지 깨달았어요 라며 또 다른 참가자는 더 나은 음악적 이해를 위해 창작과 공연 관련 강의를 수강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감정을 움직이는 곡을 만드는 법을 배우고 싶어요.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많이 배웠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일부 참가자들은 내년에 다시 프로그램에 도전하거나 더 큰 무대에 나아갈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더 강해져서 돌아올 겁니다. 실패는 저를 막을 수 없어요. 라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현역 가왕은 단순히 참가자들의 노래 실력을 겨루는 자리가 아니라 그들의 의지와 열정을 시험하는 도전의 무대입니다. 탈락 이후에도 그들은 배운 것을 토대로 미래를 향한 새로운 걸음을 내딛고 있으며 이들에게 실패는 끝이 아닌 새롭게 도약하기 위한 쉼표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관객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인생에서 진정한 가치는 실패 이후 우리가 어떻게 다시 일어서는지에 달려있음을 상기시킵니다. 현역 가왕은 매주 예측할 수 없는 반전과 가슴을 울리는 감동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경쟁 속에서도 드러나는 참가자들의 열정, 도전 정신, 그리고 인간미는 매 순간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단순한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는 참가자들에게 용기와 힘이 되는 소중한 에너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참가자를 응원하고 계신가요? 그들의 무대를 보며 느낀 감정과 격려의 메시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지지를 표현하는 가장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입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신다면 다음 주에도 잊지 않고 현역 가왕의 새로운 드라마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과연 어떤 참가자가 눈부신 무대로 여러분을 놀라게 할지, 또 어떤 예상치 못한 순간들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지 기대됩니다. 이제 현역 가왕은 단순한 경쟁 프로그램을 넘어 우리 모두의 감정을 함께 나누는 공감의 장이 되었습니다. 끝까지 함께하며 그 감동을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지속적인 응원과 관심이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함께하는 이 여정 속에서 우리는 모두가 성장하고 서로를 응원하며 더욱 따뜻한 마음을 나눌 수 있습니다. 현역 가왕과 함께하는 이 특별한 순간들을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